국회 세종의사당 부지는 세종시 중심에 유휴지로 남아있는 육십만 제곱미터가 유력합니다. 당초 총리공관 옆 삼십구만 제곱미터가 거론됐지만 국회 사무처와의 협의 과정에서 면적이 늘었습니다. 이 수목원 바로 앞이 앞으로 오, 육 년 후면 국회의사당이 들어올 곳입니다. 서울의사당보다 두 배 넓게 지어질 예정인데요. 의장 공관 등 서울에서는 공간이 부족해서 갖추지 못했던 시설들도 바로 이곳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의사당 건물을 가운데로 양 옆에 직원 거주시설이 검토되고 있고 정부 세종청사와 국책연구단지 사이에 국회타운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.
시설 주변에 국회 타운을 만들어서 이러한 레지던스라든지 국회 사무처 직원들이 쉴 수 있는 숙소 개념까지.
국토연구원은 이렇게 국회와 정부 부처 간 거리를 줄여 행정 비효율성을 줄이면 사회적 비용 삼조 원을 줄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또 국회와 연관 산업 종사자 오천여 명이 상주하고 하루 천오백 명 안팎의 민원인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돼 앞으로 전체 경제 유발 효과도 팔조 원이 넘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분석했습니다.
기존에 뭐 삼천억에 뭐 삼 점 팔 배 효과를 얘기를 했는데 그건 상당히 굉장히 작은 거고요. 의사협회, 변호사협회, 건설협회 등의 이익단체가 내려온다면은 상당히 큰 파급 효과가 있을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직 국회법 개정이 남아있지만 내년 상반기 실시 설계에 들어갈 경우 오는 이천이십육 년 완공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선중입니다.